천구백팔십일 년 안양의 보통집으로 시작한 우리 바이올푸드는 천구백구십오 년 유가네란 이름으로 부산에서 일 호점을 오픈하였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유가네 십 호점을 돌파하였고 이천이 년 종합식품회사 바이올푸드를 설립하였습니다. 이천육 년 화성물류센터를 설립하여 전국의 유통망을 가지게 되었으며 이천칠 년 유가네 오십 호점 돌파, 이천십 년 유가네 백 호점을 돌파하였습니다. 이천십이 년 자본금 삼십억으로 주 바이올푸드로 법인 전환하였으며 이천십삼 년 우리은행 유망 중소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바이올푸드 글로벌을 설립하였으며 이천십오 년 중국과 베트남의 해외 법인을 설립하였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매일경제 백 대 프랜차이즈에 선정되었고 온 오프라인 유통사를 진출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양산 스토리에 대지면적 구백 평, 건축면적 천오백 평에 이르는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에 국내 최대 닭갈비 생산 시설이 제조사가 바로 이곳입니다.
어, 저희 생산에서는 제, 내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정성껏 그리고 안전한 제품을 만들어서 고객에게 전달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어, 그럼으로 인해서 직원들 상호 간의 존중과 소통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으면서 구성원 모두의 적극적인 제안과 또 참여를 통해서 만들어진 최고의 품질을 고객에게 제공하고자 합니다.
네, 신제품을 주로 개발하고요. 온라인 제품이나 아니면은 타사의 경쟁업체나 이런 곳에서 팔 수 있는 소스류나 이런 것들을 주로 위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트렌드에 맞는 혼밥 쪽이라든지 일 인 간편식, 에이치엠알 제품, 네, 그런 것들, 밀키트 제품을 개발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기존 제품 비교 테스트는 물론이고 신제품 개발, 그리고 지금 트렌드에 맞는 제품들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제품관리부의 유동주 부장입니다. 저희 제품관리부에서는 생산된 제품의 품질관리와 위생관리, 그리고 판매된 제품에 대한 클레임 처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공장에서는 금속 검출기를 설치하여 작업 중에 발생할 수 있는 금속 이물을 제거하고 있고, 보다 안전한 식품 보관과 부패를 방지하기 위해서 냉장 온도와 냉, 냉동 온도를 관리하는 일을 집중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제품 관리에서 생각하시는 중점 사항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제품 테스트는 우선 관능 검사를 통해서 맛과 향을 확인하고, 그 다음 당도와 염도를 확인하여 제품 규격에 맞는지를 확인합니다. 최종적으로 미생물 검사를 통하여 제품의 이상이 없는지를 확인 후 최종 마무리를 합니다.
항상 저희 바이올푸드는 내 가족에게 먹인다는 그런 생각으로 정성껏 음식을 안전하게 만들어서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